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배한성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은 김춘식 선생께서 저술한 도서출판 청홍의 오행생식요법의 내용을 요약한 것입니다. 읽어주는 오행생식요법 열다섯 번째 시간, 각종 증상들을 원인에 따른 정확한 분석과 식사 처방을 해서 건강한 생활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오행생식요법에 대해 알려드리는 일곱 번째 시간으로 고혈압과 오행생식요법에 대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고혈압은 혈압계로 측정할 때 수축기 혈압이 백이십 이하이고 확장기 혈압이 팔십인 경우를 정상 혈압이라고 하고요. 수축기 혈압이 백사십 이상, 확장기 혈압 구십 이상인 경우를 일컫죠. 오행생식요법에서는 고혈압의 원인도 장부에 있다고 여기고 네 가지로 구분해서 분석하고 처방했습니다. 첫째, 심장성 고혈압이라고 해서 심장과 소장의 힘이 약하기 때문에 심장 소장이 지배하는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높아지는 경우로, 그 특징은요, 얼굴에 붉은색이 감돌며 가슴부터 시작해서 얼굴로 열기가 벌겋게 달아오르고 뒤로 넘어가는 느낌이 있으며, 여기에 더해서 가슴이 답답하고 명치 밑이 아프고 머리가 무겁고 가슴이 두근두근 뛰는 등 심장과 소장이 약화되면 나타나는 증상이 동반됩니다. 이때는 심소장을 영향하는 쓴맛의 식품을 먹으면 간단하게 좋아지는데요. 곡식, 과일, 야채, 육류, 조미료, 근과 등도 쓴 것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효과적인 것은 수수를 날 것으로 분말해서 서너 숟갈씩 미지근한 물에 타가지고 먹으면 즉시 가슴이 시원해지면서 혈압이 내려가는 것을 느낄 수 있죠. 이때 수수 가루를 먹고 다른 것은 먹지 않는 것이 효과적이며 심장 소장으로 인한 여러 증상들도 사라지게 된다고 합니다. 둘째, 신장성 고혈압은 신장과 방광이 약해져서 오는 고혈압으로 그 특징은 얼굴에 검은 빛이 감돌고요. 뒷목부터 열기와 통증이 치밀어 올라 앞으로 넘어오는 듯한 증상을 느낀다고 합니다. 아울러 뒷목이 뻣뻣하고 현기증이 있고 이명과 중이염이 있고 요통, 발목과 힘줄 정강이가 당기는 등 신장과 방광이 약할 때 나타나는 증상이 함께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신장성 고혈압은 짠맛의 식품을 복용하면 간단하게 좋아질 수 있는데요. 짠맛 중에서 검은 콩이 가장 좋으며 그 중에서도 쥐눈이 콩이 가장 효과가 좋다고 합니다.
쥐눈이 콩을 생으로 분말해서 서너 숟갈씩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면 즉시 뒷목이 개운해지면서 혈압이 내려가는 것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이때 주의할 점은요. 신경성으로 뒷목과 등 쪽이 밑으로 당기고 눌리는 듯한 증상과는 구분해야 하고, 검은 콩을 먹으면 일시적으로 변이 묽어지는데 변비가 없는 분들은 미역이나 소금 등 다른 짠맛으로 대처해서 먹으면 된다고 합니다. 신장과 방광으로 인한 여러 증상들도 함께 사라지는데 너무 또 짠 것을 많이 드시면 가슴이 두근거리는 그 심장 이상이 올 수 있으니까 증상이 사라지면 중단하시고 체질 개선 처방이나 장수 처방으로 바꿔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심포 삼초성 고혈압은 심포 삼초가 허약해지면 나타나는 것입니다. 심포 삼초가 약해지면 한열 조정 능력이 비정상적이어서 수시로 열이 올랐다 내렸다 하는데요. 이때 열이 올랐을 때는 고혈압, 내렸을 때는 저혈압인데 고혈압이 측정되므로 공연히 고혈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의 증상은 뒷목과 등 쪽이 밑으로 당기고 눌리는 듯한 느낌이 들고요. 더웠다 추웠다는 한열 왕래, 신경성 두통, 또 뇌 분비계의 이상으로 신진대사의 기능 저하가 오며 신경이 예민해서 극심한 불안초조에 시달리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이때는 심포장 삼초부를 영향하는 떫은 맛이 있는 식품으로 식사를 대신하면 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이 옥수수 생식입니다. 옥수수를 생으로 분말해서 서너 숟갈씩 미지근한 물에 타서 마시면 즉시 가슴이 편안해지면서 혈압이나 한열 왕래가 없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옥수수 가루 이외에 다른 것은 가능한 한 드시지 않는 것이 좋다고 하네요. 자, 이제까지 식사법만 살펴보았는데 지금부터는 각 장부를 튼튼하게 하는 운동법을 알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째, 목. 즉 간과 담낭을 튼튼히 하는 운동으로는 눈 지압 등 눈 운동, 목 돌리기, 고관절을 돌리거나 앉아서 발바닥을 붙이고 양 무릎 누르기 등의 고관절 운동, 옆구리 운동 등이 있습니다. 둘째, 화. 심장과 소장을 튼튼히 하는 운동은 입안에서 혀 돌리기, 얼굴 찡그리기 등의 얼굴 운동, 또 팔꿈치 풀기, 팔꿈치와 어깨 사이 상완 비틀기 등이 있습니다. 셋째, 토.
비장과 위장을 튼튼히 하는 운동으로는 무릎 돌리기, 앉았다 일어서기 반복하기, 몸 전체 살을 털어주기, 입술을 부드럽게 눌러주기 등도 효과 좋은 운동입니다. 넷째, 금, 즉 폐와 대장을 튼튼히 하는 운동에는 손목 돌리기, 심호흡하는 숨쉬기 운동, 또 손목과 팔꿈치 사이에 하완 돌리기, 코를 만져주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다섯째, 수. 신장과 방광을 튼튼히 하는 운동은 허리 돌리기, 엉덩이 돌리기, 발목 돌리기 등이 있고 귀를 마사지하는 것도 좋은 운동입니다. 여섯째, 상화. 심포 삼초를 튼튼히 하는 운동으로는 어깨 돌리기, 팔굽혀 펴기, 강하게 손을 쥐었다 폈다 하기, 손뼉치기 등이 좋습니다. 고혈압이 있을 때 앞에서 살펴본 생식 식이요법과 함께 아주 간단하지만 해당되는 운동을 병행하시면 더욱 좋습니다. 감사합니다.